칠십이 년 이월호 설교편 택한 자의 기도의 힘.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사람의 가장 큰 힘은 기도를 통하지 않고는 있을 수 없다. 하나님께서 가장 큰 일을 하시려고 해도 택한 자의 기도가 없이는 할 수가 없는 것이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은 전부가 택한 자를 위하여 역사하시는 것인데 택한 자라고 해서 무조건 준다는 것은 공의가 아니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주님께서는 항상 기도하고 낙망치 말라는 말씀을 하실 때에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다. 일. 밤낮 부르짖는 자의 기도의 힘. 일 절에서 팔 절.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 재판장이 있, 있는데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하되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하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주께서 또, 주께서 또 이르시되 불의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한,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택한 자의 기도라는 것은 그 즉시에 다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그 기도를 인간 종말에 가서 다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섭리이다. 택한 자에게 특별한 것을 주시는 것은 주님 다시 올 때에 주시는 것이니 그전 생활은 밤낮 부르짖는 기도를 할 수밖에 없는 환경에서 살게 되는 것이다. 예를 든다면 외로운 과부가 억울함을 당하여 재판관 앞에 가서 이 원한을 풀어달라고 할 때에 아무리 불의한 재판관이라도 처음에는 무시를 하고 말았지만 계속으로 호소할 때에 억지로라도 요청을 들어줄 수밖에 없었던 것이다. 그런데 하물며 하나님께서 택한 자의 원한을 풀어주지 않겠느냐고 말씀하셨다.
우리 성도의 생활이 외로운 과부가 억울한 생활을 하듯이 이 세상에서 억울하고 괴로운 일이 오히려 불택자보다도 더 많은 것은 사실이다. 그리고 밤낮 기도하여도 어려운 시험이 계속으로 오는 것은 주님 다시 올 때 그 원한을 풀어줌으로 왕권의 축복을 영원히 받게 하자는 하나님의 경륜이다. 현재 생활에서는 밤낮 부르짖을 수 있는 그 기도의 힘을 받은 자가 밤낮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는 사람보다도 불행스러운 것 같지만 이것이 인간 생활에 있어서 최고의 행복된 생활이라고 본다. 그러므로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밤낮으로 부르짖는 기도 생활에서 재림의 주를 맞이할 자는 심히 적다는 것을 말씀하셨다. 이. 자기를 낮추는 자의 기도의 힘. 구 절에서 십사 절. 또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한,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 비유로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니 하나는 바리새인이요 하나는 세리라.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이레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하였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시니라. 자기를 높이고자 하는 사람의 기도는 아무리 크고 강한 음성으로 부르짖는다 하여도 하나님은 듣지를 않으시는 것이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인간을 보실 때 의인은 하나도 없기 때문이다. 기도라는 것은 도덕적 생활에서 기준하면 아무런 역사가 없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바리새인이 도덕적으로 사람에게 보이려는 행동을 하면서 그것을 만족으로 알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중심을 보심으로 눈물 흘리는 회개가 있는 죄인의 기도보다 못하다는 것을 가르쳤다. 다시 말하자면 손을 들어 기도한다 하여도 중심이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는 기도라면 감히 머리를 들지 못하고 울면서 중심의 죄를 회개하는 사람의 기도에 따를 수 없다는 것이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외모를 보시지 않고 중심을 보시고 기도의 응답을 하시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외모를 볼 때에는 거룩한 사람이요 경건한 바리새인이지만 하나님을 향하지 않고 세상을 바라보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응답할 수가 없다는 것이다. 누구든지 기도하는 사람은 사람에게 보이려는 것이 없어야 하며 언제나 자기 부족을 깨닫는 마음으로 올리는 기도가 있어야 여호와께서 응답하신다. 그러면 기도 생활의 세 가지 요소를 말하자면 다음과 같다. 첫째, 중심 성결을 목적하여야 하며, 둘째, 하나님의 영광을 목적하여야 하며, 셋째, 작은 일에 충성을 목적하여야 한다. 기도하는 사람이 마음의 성결을 목적하지 않고 기도한다면 아무런 향상을 보지 못하는 것이요, 중심 성결을 목적한 기도를 한다면 인격적 향상을 기도로서 얻게 된다. 기도하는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목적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에 응답을 내려 영광을 받으시는 것이다. 그리고 기도하는 사람이 분수에 넘치는 생각을 가지지 않고 지극히 작은 일에 충성을 다하려는 목적을 두고 기도할 때에 큰 일을 할 수 있는 응답을 하나님께서 내리시게 된다. 그러므로 밤낮 쉬지 않고 부르짖는 일이 있는 동시에 항상 자기를 낮추는 인격과 생활에 들어갈 때에 주의 영광을 누릴 수 있는 응답을 받게 되는 것이다. 결론. 기도라는 것은 불택자에게 특권이 있는 것이 아니고 택자에게 있는 데 있어서는 구원은 일반적인 구원이로되 그 인격이 이루어지는 일과 생활의 열매가 나타나는 일과 영원한 왕권의 영광을 누리게 되는 일은 기도의 분량에 따라서 좌우되는 것이다. 그러므로 밤낮 쉬지 않고 기도를 하되 조금도 낙심치 않아야만 주의 영광을 누리게 된다. 아멘. 거룩한 믿음으로 이룬 가정. 에베소서 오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 육 장 일 절에서 사 절. 가정은 인류 역사의 시작이 되는 동시에 끝도 가정으로 맺게 된다. 타락도 가정에서부터 시작되었고 향상도 가정에서부터 있게 되었던 것이다. 그러면 우리는 어떠한 가정을 이루어야 축복을 받게 된다는 것을 본문을 통하여 알 수 있다. 일. 주 안에서 부모를 공경할 일. 육 장 일 절에서 삼 절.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오늘날 교회가 정상적으로 발전을 하려면 가정에서부터 주 안에서 부모를 공경하는 일이 철저해야만 된다. 오늘날 하나님을 공경한다는 사람들이 부모에게 너무 무관심하게 대하는 일이 있는데 이것은 바리새인의 행동이 될 우려가 있다. 바리새인들이 부모보다도 하나님을 더 공경한다는 미명하에서 부모님께 드릴 것을 하나님께 드리면 그 부모를 공경할 필요가 없다고 하는 것을 주님께서 책망하셨다. 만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모를 공경하지 말고 당신만 공경하라고 하신다면 의로우신 하나님이라고 할 수 없다. 왜냐하면 부모를 공경하는 것을 법으로 세우신 하나님께서 그 법을 어기고 자기를 공경하라고 하신다면 불의와 동참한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다. 우리가 주 안에서 부모를 공경하는 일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알아야 한다. 첫째, 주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부모를 공경하여야 된다는 것이며, 둘째, 하나님의 축복을 믿는 마음으로 부모를 공경하여야 된다는 것이며, 셋째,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자, 영화롭게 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부모를 공경하여야 된다는 것이다. 만일 어떤 사람이 부모를 경외하지 않고 주님을 경외하지 않고 부모만 공경한다면 오히려 그것이 부모에게 불행을 주는 일이요, 축복을 믿지 않고 억지로 도덕적인 행동으로 부모를 공경한다 하여도 그 부모에게 불행을 주는 일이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는 것이 없이 자기의 이름을 나타내기 위하여 부모를 공경한다는 것도 부모에게 불행을 주는 일이다. 왜냐하면 주님을 경외하지 않거나 축복을 믿지 않거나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자 하는 마음이 없이 부모를 공경한다는 것은 그 부모가 우상이 될 우려가 있으므로 하나님께서 그 부모에게 축복을 내릴 수 없기 때문이다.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하고 축복을 믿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부모를 공경할 때에는 하나님께서 축복을 내리심으로 부모도 자녀들도 다 같이 복된 생활을 할 수 있게 된다. 우리나라가 남의 나라보다도 부모에게 효송하는 것을 극도로 장려하였는데도 불구하고 다른 나라보다도 축복을 받지 못한 것은 부모를 우상화시켜 부모가 세상을 떠난 후에는 혼백을 접어놓고 거기에 제사하며 분묘에 제사하면서도 하나님을 공경치 않았기 때문이다. 부모도 하나님께서 축복을 해야 될 것이요 자녀도 하나님께서 축복을 해야 될 것이니 우리는 사람에게 보이려는 생각으로 부모를 공경하지 말고 하나님께 보이려는 중심에서 부모를 공경하여야 하나님의 큰 축복을 받게 될 것이다.
만일 어떤 가정에 부모가 죄, 죄되는 일을 하는데 자녀가 그 일을 순종한다면 그것은 부모를 공경하는 일이 아니요 오히려 망하게 하는 일이며, 부모가 옳은 일을 하시는데도 불구하고 자녀가 그 일에 순종치 않는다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식이니 반드시 망하게 될 것이다. 부모를 공경한다는 것은 세 가지로 볼 수 있다. 첫째, 부모님의 소원을 이루어 드리는 일이 있어야 한다. 둘째, 부모님의 수고한 일이 헛되지 않도록 열매를 완전히 맺는 일을 하여야 한다. 셋째, 부모님을 봉양해 드리는 일이 있어야 한다. 이 세 가지를 주 안에서 행하는 자는 땅에서 축복을, 땅에서 복을 누리며 사는 축복을 받게 될 것이다. 이. 주의 교양과 훈계로 자녀를 양육할 일. 육 장 사 절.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거룩한 부모가 되려면 자기를 위하여 자녀를 교훈한다는 것보다도 주를 위하여 자녀를 교훈하되 주의 축복을 받도록 지도하는 일에 전력을 두어야 할 것이다. 그러므로 절대로 자녀에게 타격을 주는 일을 하지 않아야만 거룩한 부모가 될 수 있다. 왜냐하면 부모에게 대하는 존경하는 마음이 자녀에게 항상 있어야 하기 때문이다. 부모는 자녀가 하는 일을 억압하지 말고 자녀에게 좋은 소망을 보여주면서 그 소망에 대하여 협력해 주는 것으로 자녀를 가르쳐야 된다. 예를 든다면 농부가 연한 순이 상하지 않도록 곡식을 잘 가꾸는 것과 같다. 그러므로 부모님이 실천 생활에서 주의 은총을 받으며 자녀에게 교훈할 때에 자녀들은 부모님이 받고 있는 은총을 자기도 받아보겠다는 생각이 나게 되는 것이다. 그러나 부모님이 하시는 일을 자녀들이 존경하지 못하고 무시할 정도라면 자녀를 가르칠 만한 자격이 없는 부모가 되고 말 것이니 언제나 자녀들이 부모에게 싫증나는 일이 없이 항상 사모하는 마음이 생기도록끔 해야 한다. 이 사모라는 것은 부모의 덕을 보겠다는 것이 아니요 부모의 인격과 사상과 정신의 감동을 받고 반드시 부모를 따라가야 되겠다는 마음이 생기게 되는 것이다. 언제나 자녀에게는 부모, 부모님은 자기보다도 더욱 훌륭한 분이라는 것을 인식하게끔 되어야 한다. 오늘날 주의 종들을 자녀들이 볼 때에 타격을 받을 행동이 가정에서부터 있게 되므로 소위 주의 종들의 자녀들이 믿음을 얻지 못하고 세상으로 마음이 기울어지는 경향이 많다. 자녀들이 과연 하나님은 살아계시며 우리 부모에게 역사한다는 것을 느끼지 못할 때에 하나님이 없다는 악감을 가지게 되는 폐단이 있게 되는 것이다.
삼. 사랑과 경외가 있는 부부생활. 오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그러나 너희도 각각 자기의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같이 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경하라. 사랑이 있더라도 경외가 없으면 거룩한 부부라 할 수 없으며 경외가 있고 사랑이 없다고 해도 거룩한 부부라 할 수 없다. 남편은 아내를 자기 몸과 같이 사랑해야 할 것이요 아내는 남편을 경외해야 할 것이다. 사랑이라는 것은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다. 인간의 애정인 사랑도 있고 주님께로부터 오는 거룩한 사랑도 있다. 그런데 남편이 아내를 사랑하되 한 애정에 불과한 사랑이라는 것은 아내에게 경외심을 주는 것보다도 방랑한 마음이 생기게 할 수도 있다. 그러므로 거룩한 믿음의 가정에서는 죄가 없는 거룩한 생활에서 남편이 아내에게 사랑을 주되 주님께서 거룩한 사랑으로 교회를 다스리듯 해야 될 것이며 그 사랑 안에서 아내는 남편을, 남편을 주를 경외하듯 해야만 되는 것이다. 오늘날 연애적인 사랑으로 맺어진 부부는 속화된 생활에서 시작된 것이니 이것은 거룩한 가정을 이루기가 매우 어렵다. 그러므로 거룩한 믿음의 부부는 죄를 두려워하는 마음에서 합심하여 기도하는 생활에서 사랑하기도 하고 경외하기도 해야 할 것이다. 결론. 거룩한 믿음이라는 것은 완전한 인격을 이룬 자에게 있는데 이것은 믿음으로, 이것이 있음으로만 거룩한 부부가 되며 거룩한 자녀가 되며 거룩한 부모가 된다. 그러므로 이렇게 이루어진 가정을 거룩한 믿음의 가정이라고 하는 것이다. 아멘. 가정에 오는 난제와 인류 문제. 창세기 육 장, 창세기 삼 장 육 절에서 십칠 절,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 하나님께서 인류적인 대사업을 할 때는 언제나 지극히 작은 가정에서부터 시작하여 대자연을 마음대로 지배할 수 있는 역사를 하게 하셨다. 천지를 창조하시고 사람을 낼 때에도 아름다운 동산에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어 아름답게 살게 하며 아름다운 영광을 길이길이 누리라는 것이 목적이었던 것이다. 그러나 아담 하와의 가정에서부터 시작된 일은 세계 인류를 타락시켰다. 그리고 지극히 작은 요셉과 마리아의 가정에서 시작된 일이 세계 인류를 구원하는 일을 이룬 것이다. 그러므로 인류 타락의 근본되는 가정과 인류 향상의 근본이 되는 가정의 차이점을 말하자면 다음과 같다. 일. 인류 타락의 시발점이 된 가정. 창세기 삼 장 육 절에서 십칠 절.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 알고 무화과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여호와 하나님이 뱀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렇게 하였으니 네가 모든 가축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살아있는 동안 흙을 먹을지니라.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원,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하시고 아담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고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세계 인류를 대표하는 가정에서 여자 하나가 잘못하여 인류적인 큰 영향이 되었다는 것을 볼 때 사명이라는 것이 얼마나 중대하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사명을 가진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적하는 간교한 마귀를 용납했다는 것이 세계를 망치는 일이 된 것이다. 그러므로 사명자가 조금이라도 불의한 세력을 용납한다는 것은 벌써 자기 사명을 상실하는 일이다. 하와가 뱀의 말을 물리치지 못하고 거기에 끌려 선악과를 볼 때에 먹음직하고 보암직하게 충격을 받았다는 것이 인류 타락의 근본이 되었다. 사명자가 자기 인격을 상실하고 남에게 끌린다는 것은 자기 개인적인 문제가 아니고 인류적인 문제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 누구든지 사명을 가진 자로서 자기 사명의 획선을 조금이라도 남에게 침범을 당하게 된다면 반드시 실패하게 될 것이다. 그러므로 사명자는 자기가 맡은 사명에서 사상과 정신이 조금이라도 상실될 때에 그 시간부터 큰 일이 난 것으로 알고 그것을 물리치는 데 전력을 두어야 한다. 하와가 뱀의 말을 듣고 충격을 받았다 하여도 그 충격을 따라서 행동하지 않고 자기의 주인된 남편을 사모하고 따라갔던들 이러한 세상은 되지 않았을 것이다.
우리 사명자들은 자기 사명에 대하여 방해가 되는 충격이 올 때 이것을 물리치기 위하여 싸우는 생활이 있어야 한다. 아담이 아내를 아무리 사랑한다 하여도 자기 사명의 획선을 벗어나기까지 아내의 말을 들었다는 것은 큰 실패가 되었다. 우리는 아무리 사랑하는 자라도 사명을 침범할 때에 예수님과 같이 사단아 물러가라는 책망이 있어야 할 것이다. 아담이 아내를 책망하지 못하고 그 일에 끌렸다는 것은 세계적인 대표가 되는 인격이라고 볼 수 없다. 아담과 하와가 사명의 인격을, 인격을 상실할 때에 수치와 공포와 분쟁이 오는 가정이 되었던 것이다. 아담의 가정에서 시작된 수치, 공포, 분쟁은 오늘날 인류적인 수치, 공포, 분쟁이 되었다. 언제나 사명자라는 것은 무엇에 치우치는 일이나 끌리는 일이 없어야만 세계적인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이다. 이. 인류 향상의 시발점이 된 가정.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동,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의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나사렛 동네의 비난한 가정에서 여자 하나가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한 것이 세계 인류를 향상시키는 근본이 되었다. 인간 도덕으로는 큰일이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자기에게 성신의 잉태가 이루어진다는 것을 확실히 믿고 주의 계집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 이루어지이다 할 때에 세계 인류 향상의 시발점이 되는 성신의 잉태가 시작되었던 것이다.
마리아는 성경대로 자기 몸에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남으로 다윗의 왕국이 세계를 통일하는 영원한 왕국이 될 것을 믿고 자기 앞에 여러 가지 난관이 있을 것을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고 순종하였다. 우리가 사명을 감당하려면 앞으로 오는 여러 가지 난제를 생각지 말고 주의 능력에 무조건 순종할 때에 순종을 제사보다 낫게 여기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됨으로 되는 것이다. 마리아도 하나님의 무소불능을 믿고 순종하였으므로 무소불능의 역사가 그 몸에 그 시간부터 시작되어 온 세계 인류에게 큰 구원을 주는 일을 하게 되었던 것이다. 요셉은 마리아의 몸에 잉태가 되었다는 말을 들을 때 경솔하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주의 천사가 주의 천사의 지시를 받아 범죄하지 않고 의를 행할 수 있는 인격을 가지게 되었다. 만일 천사의 지시를 받지 못하였던들 요셉은 큰 범죄를 함으로 인류 향상의 시발점이 되는 그리스도 탄생의 대적이 되었을 것이다. 그러나 요셉은 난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기도하는 시간이 있었으므로 천사의 지시를 받을 수 있게 되었다. 우리는 인간의 생각으로 이해하지 못할 일이 닥쳐올 때 이것을 바로 알아보기 위하여 기도하는 일이 있어야 한다. 가장 거룩한 성도의 자격을 가진 마리아가 처녀로 잉태했다는 것은 신앙 양심으로서 깊이 생각해볼 문제이므로 요셉은 묵묵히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던 것이다. 그러므로 사명자는 무엇이나 깊이 생각을 해보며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뜻을 기다리는 것이 있기 전에는 세계적인 대표가 되는 사명자가 될 수 없다. 그러므로 사명자는 수치스러운 일이 온다 하여도 주님의 뜻이라면 얼마든지 시행하는 것이 있어야만 한다. 인간 도덕적인 방면으로 본다면 처녀로 잉태한 마리아를 요셉이 집으로 데려와 받들어 섬긴다는 것은 비방할 일이라고 본다. 그러나 인간들이 비방한다고 거기에 흔들리고 자기의 위신이 떨어진다고 여기에 치우친다면 이 사람은 세계적인 사명을 가진 사람이 될 수 없는 것이다. 없는 것이다. 인간이 보기에는 비난한 목수의 가정이었지만 둘째 아담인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가정에 출생하여 세계적인 평화 왕국이 이루어진다는 것은 놀랄 수밖에 없는 일이다. 한 가정이 순종치 아니함으로 전 세계 인류가 저주 아래로 떨어졌고 한 가정이 순종함으로 전 세계 인류가 축복을 받게 되었다. 그러므로 한 가정의 난제가 세계적인 문제가 되었고 한 가정의 축복이 세계적인 축복이 된 것이다.
결론. 한 가정의 일이 세계적인 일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가정에서부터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일이 있어야 할 것이다. 이렇게 됨으로 복된 가정, 복된 교회, 복된 나라를 이룰 수 있다. 아멘.